식혜와 약과 한과 같은 전통식품이 요즘 젊은 세대들 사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이런 전통식품을 만드는 데 엿기름이 필요하죠. 이 전용 품종과 또 표준 공정이 개발돼 맛과 품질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. 김건엽 기자가 보도합니다.
들판에서 보리 수확이 한창입니다. 전통식품을 만들 때 꼭 필요한 엿기름 전용으로 개발된 겉보리 품종 해미입니다. 엿기름은 보리에 물을 부어 싹이 트게 한 뒤 건조해 빻아 만든 가루로 전용 품종 해미로 식혜를 만들면 맛과 풍미가 더 좋아집니다.
엿기름 제조 과정에서 벌어지는 그 냄새라고 할까요? 군둥내, 또 풀냄새 이런 것들이 많이 배제된 그런 원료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소비자 조사에서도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. 옛맛이 상당히 복원됐다는 평가입니다.
기존에 먹던 식혜에 비해서 깊은 맛이 나고 명절 때 할머니가 해주셨던 맛이 나서 좋았습니다.
새로 만든 표준화 공정에 따르면 기존 2주가 걸리던 엿기름 제조 시간이 6.3일로 단축됩니다. 또 맛과 품질이 균일해지면서 고추장과 한과 등 전통식품 고급화에도 기여할 전망입니다.
연관된 그런 식품 시장은 한 4,480억 원 정도의 시장이 형성이 되고 있는데요. 다양한 전통 식품의 품질을 유지시키고 고급화시키는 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
여기에 어르신 세대의 입맛을 즐기는 MZ세대의 소비 문화까지 더해지면서 농가 소득이 늘어나고 전통식품의 매출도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.